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당진시 송악읍에 위치한 도로와 배수로가 바로 인접한 당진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천육백이십오 평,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의 햇살 가득한 남향토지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이십육만 원인 사억 이천이백오십입니다. 육백 미터 거리 이 차선 버스도로와 초등학교가 있는 현황 아주 좋은 당진 토지 매물이고요. 인근에 위치한 신평면 소재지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 차량 오 분 거리고요. 당진 아이씨 칠 점 육 킬로미터, 당진 시청까지 거리는 십삼 킬로미터이고 음성포구 바닷가까지 거리는 칠 킬로미터입니다. 국유지인 도로와 배수로가 바로 인접한 현황 아주 좋은 남향토지로 지인분과 사이좋게 멋진 전원생활을 하셔도 좋고요. 진입로와 접근성이 좋은 매물로 건축주님들 전원주택지로 관심 가져주셔도 좋을 듯한 매물입니다. 혐오시설 없는 청정지역에 위치한 매물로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천육백이십오 평, 지목은 전, 햇살 가득한 현황 아주 좋은 남향토지고요. 매매가는 평당 이십육만 원인 사억 이천이백오십입니다.
위성사진으로 토지 모양과 면적 확인하시고요. 현장 모습 가까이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유지인 도로와 배수로가 바로 인접한 매물입니다. 본 매물로 통하는 국유지 지목 도로의 모습이고요. 별도의 토목공사 필요 없는 현황 아주 좋은 당진 토지 매물입니다. 주변 혐오시설 없는 현황 아주 좋은 당진 토지 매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